감자, 감자, 내 홍당 감자, 정말 정말 좋아.
감자, 감자, 왕감자, 정말 정말 좋아요.
많이 먹었죠?
나 미친 사람이야. 저희 지금 요리 시작하면 되나요?
오늘은 시크릿 레시피 촬영을 하겠습니다. 시크릿 레시피란 랜덤하게 주어진 재료를 사용해 자신만의 특별한 요리를 만들면 되는데요. 간단한 초성 게임을 통해 점수가 더 높은 쪽이 재료 우선 선택권을 가지게 됩니다. 그럼 바로 게임을 시작해볼까요?
네.
네.
자, 첫 번째 문제입니다.
시크릿 가든.
저게 무슨 TV 프로그램이야?
자, 다음 문제입니다.
이게 뭐지? 토요일 하이.
<laughs> 나 그 생각했었어.
뒤에 뭐야? 해요, 해요. 뒤에 해요.
타요?
선, 선.
아무거나 해봐. 태양! 태양! 태양의 후예!
아, <laughs> 야, 뒤집어졌어.
아!
딱지야, 이거?
안 날아갔잖아.
와, 진짜 전혀 감이 안 온다.
진짜 너무 모른다. 뒤에 죄송이야.
조스야, 조스. 조스. 조스야, 조스. <laughs> 수요가 중계? 아닌데. 수요일 좋아?
주사.
기대야, 쇼쇼쇼.
뭐야, 이게. 진짜 태어나서 처음 들어봐, 나는.
야, 그냥 우리는 아무것도 하면 안 되나?
<laughs> 어. 뭐라 그런 거야? 얘 한국말 한 거야? <laughs>
음악 프로그램입니다.
게임 젬병이었네.
음악 뱅크 말고.
뮤직뱅크. 음악 중심. 아! 쇼 음악 중심.
아, 쇼 음악 중심.
아, 쇼.
지구야, 어디?
나랑 비슷했어.
<laughs>
정형돈.
정형돈.
인기 있는 사람만을 나눠주세요.
주간 아이돌 있잖아.
아, 나 생각났었는데. <laughs>
주간 아이돌.
하나입니다.
드라마. 아, 드라마 좀 약한데.
와, 드라마?
김수현.
김수현?
아. 김수현.
김수현?
그걸 모를 수가 없는데.
이걸 알 수가 없는데?
이거는 전지현, 전지현.
제목이 아, 알지 알지 알지.
그러니까 그게 시크릿 가든이야.
바보 아니야. <laughs>
아니야? 그 노래방 가면
시크릿 가든 김지원, 김지원인가 이름? 하지.
<laughs> 니도 제대로 모르는구만.
아, 나 별 그대. 그 별, 아니 내가 이겼어.
아, 틀렸어. 별에서 온 그대. 그쵸?
야,
<laughs> 맞췄다, 맞췄다.
아, 인정하겠습니다.
<laughs>
커피 프린스.
1호점이야, 2호점이야.
익스프레스 1호점.
2호점 아니었어? <laughs> 2호점인 줄 알았어.
니은 아니야, 맨 마지막에.
아, 마녀사냥. 됐다.
야, 저런 것만 알아.
따라간다. 따라가고 있는 것 같아.
신나, 신나.
특정 분야에.
초록색. <laughs>
뭐 시래기?
뭐시라고?
<laughs>
<laughs> 이종석 W.
너의 목소리가 들려.
아, 야, 잘한다.
나 이건 봤어.
나도 봤어.
봤어, 이거. 이히리기 우구추. <laughs>
정은지. 아, 정은지. 아니,
아, 나 몰라.
응답하라 1997.
와, 야, 이 정도면 숫자로.
1997. <laughs> 아, 네 글자는 많이 없는데.
우리 너무 못한다.
잠다, 조다, 졸다.
이민호.
이민호? 이민호 꽃보다 남자잖아.
나 너 좋아하냐.
아!
아, 야. 내가 눌렀어.
3, 2, 1.
<laughs>
하나, 둘, 셋.
상속자들.
아, 몰랐어, 근데.
그런 거 같았어.
<laughs>
<laughs> 아니.
저거 이모티콘 같아. <laughs> 이모티콘. 너무 귀엽다.
레전드 예능 중에 하나입니다.
진짜? 무한도전?
런닝맨.
강호동.
1박 2일.
아,
아, 됐다.
야, 쳐놓고 말. 몰라서 그렇지.
복, 면, 가, 왕.
복면가왕.
<laughs> 런닝맨.
뭔데?
런닝맨.
아, 내가 <laughs> 어이가 없네.
<laughs> 마지막.
아니, 마지막 문제 5점. 5점짜리.
좋다,
오버야, 내가
5점.
좋다.
이렇게 열심히 달려온 이유가 없었어.
없지, 없지.
<laughs>
야, 여기서.
마지막 문제 5점으로 가겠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대망의 마지막 문제.
와, 잠시만.
하메하메.
지금이다. 야, 오버야, 이거. 야, 근데 내가 이렇게 <laughs> 열심히 달려왔는데. 야, 2점만 가져가, 그냥. 뭘.
하나, 둘, 셋.
아, kill me, heal me.
오예.
아, 나 이거 봤는데. <laughs>
역전 성공!
아, 킬밀미.
Fake.
와, 나 이거 노래도 알아, 심지어.
갑시다.
찐님의 승리로 끝나게 되었습니다.
경배하라.
요리는 요리로 승부하면 되니까.
해보시길.
네, 그러면 이기신 엄지님부터 메인 재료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.
그거 가져갈 거야? <laughs> 진짜로?
짜잔.
그럼 저는 요거 연어 휠렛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다 고르셨으면 랜덤 재료를 고르셔야 하는데요.
네. 네.
게임에서는 엄지님이 이기셨으니 랜덤 재료 한 개만 선택하시면 되고 나머지 두 개를 형권님이 가져가시면 됩니다.
아, 맞다. 랜덤. 랜덤이 벌칙 재료인 거죠? 랜덤 재료가.
아, 이거는 여기부터 고르나요?
저 두 개 골라야 되는 거예요?
아, 여기서 또 그래도 페널티를.
갑니다.
아, 나 초콜릿 걸렸어.
<laughs> 퐁듀 하나 만드시죠.
와. 어?
와.
근데 이거 두 개 조합이면 괜찮지 않나?
어떻게 먹어? 초코 후식은 안 된다니까?
초코 우유. 이렇게 초콜릿 우유 이렇게.
I have a pen. I have an apple.
<laughs> 초코 우유. 아, 네.
네, 그러면 이제 요리를 시작해 볼까요?
네.
네.
3, 2, 1. 요리 시작!
자,
아, 뭐야, 나 이거 아까 틀어놨었는데?
꼬불꼬불 꼬불꼬불 맛 좋은 라면.
재료 안에 확인하더라고요.
라면이 있기에 세상 살맛나.
코코아 버터. 그 맛이야?
하루에 10개라도 먹을 수 있어. 후루룩 짭짭 후루룩 짭짭 맛 좋은 라면. 맛 좋은 라면은 어디다 끓여? 구공판에 끓여야 제맛이 나네. 꼬불꼬불 꼬불꼬불 맛 좋은 라면.
너무 잘한다.
후루룩 짭짭 후루룩 짭짭 맛 좋은 라면.
야, 마지막으로 사과도 드려내줘야 돼.
라면에서 광고하나?
근데 사실 뭐가 있어서 다르긴
여보, 여기 고무줄이 다 어디 갔어?
만두의 친구가 찐빵이듯이 라면의 친구.
사과 남았습니다.
CM송 아니야? 그래도 라면은 맛 좋은 라면은 구멍 뚫린 구공판에 끓여야 제맛.
요즘 바빠서 일요일도 없다니까. 내 신발 어디 갔어, 근데?
너무 빠른데 초가?
바로바로
이거 많이 안 된대.
다 됐다.
자, 손 놔주세요. 손 놔주세요. 손 놔주세요.
<laughs> 스프야 사실. <laughs>
각자의 요리가 완성되었으니 이제 시식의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여기 보면은 요 두 개가 연어예요. 연어. 연어구이인데 버터가 없어서 버터 대신에 그 가나 초콜릿 <laughs> 코코아 버터로 이렇게 간을 했어요. 마지막에 디저트로 초콜릿 우유 스프를 마시면 될 것 같아요.
예, 제목은 사과에 빠진 스테이크. 사과 퐁당 스테이크. 여기 요거는 얘는 토끼예요. 토끼 여기 눈도 달려 있어. 스테이크를 빠르게 탁, 탁 빼서 안에 속살은 아마 새빨갈 거예요.
겉에도 새빨간데. <laughs> 처음에는 이게 보면은 여기가 기름이었는데 이거 자르다 보니까 고기에서 피가 나와가지고 <laughs> 피바다가 지금
야, 그 정도는 아니야.
피바다가 돼 있어요. 여기 보이려나 모르겠네.
스테이크는 원래 피맛으로 먹는 거야.
<laughs> 안 잘려. 야, 이거 날고기잖아 이거.
난 그거 자르려고 물어볼게.
야, 이렇게 썰어 먹어야 돼.
근데 이거 맛있어.
야, 이게 맛있네.
한 줄 평이요. 말이 필요한가요, 이게? <laughs>
<laughs> 야, 나 데코 토끼 넘어졌잖아.
이거 한 줄이 아니고 한 단어평인데 시체 같아요, <laughs> 시체.
토끼가 너무 뻑뻑하다. 끝입니다.
맛? <coughs> 목에 걸렸어.
연어는 초코맛 나서 좀.
먹을만하잖아, 근데. 그치? 인정하지? 먹을만한 거.
응.
네.
정말 누굴 위한 <laughs> 요리 대결이었는지 알 수는 없지만.